안녕하십니까, 강창용 원장입니다. 정의로운 척하면서 도덕을 논하며 과학적 근거를 왜곡해 전파하고 국민들의 의료인에 대한 불신과 분노의 감정을 이용해 결국 경제적 이익까지 취익한 강창용 원장입니다. 자, 다음 편. 자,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비양심 치과 의사들은 제가 분명히 이야기했습니다. 치과 의사가 아니고 비양심 치과 의사들은 이렇게 다 하지 않겠죠. 그래서 비양심 치과 의사들은 이렇게 방사선 사진에 까맣게 보이면은 무조건 충치라고 치료를 해왔는데, 사실은 외국 책에 보면 까맣다고 해서 다 충치가 아니고 이렇게 좋은 구멍이 난 충치와, 충치도 두 종류의 구멍이 난 충치와 구멍이 나지 않은 충치가 있고, 구멍이 나지 않은 충치는 잘 닦고 관리하고 불소도포를 하면 정상화될 수 있다는 거고요. 그래서 그 내용이 이렇게 외국 책에서는 이렇게 보시면 매뉴얼이 있는데 대부분 이렇게 까맣게 옆에 나와도 치료하지 않는 겁니다. 중요한 건 여기서는 우리가 윗면 충치를 보는 게 아니라 옆면 충치를 보는 겁니다. 윗면에 대해서는 이따 얘기하겠습니다. 그럼 왜 이런 일이 벌어지냐면, 이렇게 옆에가 이렇게 넓게 깊게 이렇게 썩진 않았어도 넓게 썩었을 경우 실제보다는 어떻게 보면 이렇게 크게 보입니다. 오히려 충치가 있는 것과 옆에만 살짝 썩어서 구멍이, 이건 구멍이 난 충치, 구멍이 나지 않은 충치입니다. 그랬을 경우 오히려 구멍이 난 충치가 구멍이 나지 않은 충치가 훨씬 더 이렇게 구멍이 나게 크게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외국에서는 이런 아까처럼 좋은 충치와 나쁜 충치를 실제로 사진에서 구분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제 궁금한 거죠. 이제 사진을 한번 이렇게 찍어, 이렇게 여러 가지 충치 사진을 이렇게 찍어가지고 한번 직접 뽑아가지고 이제 직접 확인하거나 또는 옆으로 봐서 확인을 해봤더니 초기 충치의 80, 물론 데이터는 많지만 요점은 이 책에서는 80%는 초기 충치는 구멍이 없는 충치, 그 다음에 중간쯤 썩었을 때는 한 40여 프로 이상, 60% 정도는 구멍이 없는 충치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하지만 초기 충치는 대부분 이제 한 80% 정도, 중간은 한 5, 60% 정도. 근데 논문에 따라서는 조금씩 차이는 있습니다. 요점은 좋은 충치가 있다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경우 왜 이렇게 생기냐면, 그래서 한번 방사선하고 여러 가지 기구를 이용해서 눈으로 보는 검사, 그 다음에 이건 4T라는 검사, 그 다음에 radiographic 방사선 사진을 찍어서 한번 검사를 했더니 방사선 사진은 확실히 충치는 잘 찾아요. 이렇게 많이 찾았어요. 38개 진짜 충치를. 눈으로는 21개를 찾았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방사선은 충치는 잘 찾았는데 불구하고 우리가 아까 말했죠. 구멍이 없는 충치를 구멍이 있다고, 그러니까 구멍이 있다고 판독한 거죠. 그러니까 억울한 충치라고, 착한 충치를 나쁜 충치로 70개를 판독하고요. 눈은 14개만 판독한 거예요. 그래서 억울한, 만약에 이대로 치료를 한다면 방사선 사진으로 치료하면 이 많은 치료, 즉 100개가 넘는 치아를 치료하게 되고요. 눈으로 치료하면, 눈으로 검사 치료하기에는 약 35개 정도의 치아를 치료하게 됩니다. 근데 그 중에 이 중에 14개는 물론 눈도 실수를 하지요. 14개는 안 해도 될 걸 하게 되고요. 방사선은 오히려 14개보다 훨씬 많죠. 70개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유식한 말로 방사선은 충치를 잘 찾지만 억울한 치아를 만들기 쉽고요. 눈은 충치는 덜 찾지만 억울한 치아는 덜 만듭니다. 그래서 유식한 말로 방사선은 민감도가 높고 specificity, 즉 특이도는 낮다. Visual tactile system은 민감도는 낮지만 specificity, 즉 특이도는 높아서 억울한 치아를 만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외국에는 어떤 방법으로 검사를 하냐면 먼저 눈으로 어떤 제 호주에 있는 패친이 보내신 건데 기본 진료 15분을 할애하고 눈으로만 이렇게 보고 충치가 없다고 큰 딸은 바로 사진도 안 찍고 보내고요. 근데 작은 딸은 이제 충치가 보이는 거서 보여서 사진만 그 부위만 다시 찍고 이렇게 해서 제가 말한 대로 이렇게 호주 치과 선생님이 하셔서 흐뭇했습니다 라면서 보내온 겁니다. 그래서 왜 이렇게 했을까요? 충치를 잘 찾으려면 물론 이게 방사선 사진을 보는 게 제일 빠릅니다. 하지만 이렇게 아까 말했죠. 이렇게 구멍이 있는 충치와 구멍이 없는 충치를 약간 구분하는 데 있어서 똑같이 보는, 아까 왜 똑같이 본다 그랬죠? 이렇게 구멍이 없는 충치도 이렇게 오히려 더 구멍이 있는 충치보다 더 크게 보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방사선 사진이 이렇게 이걸 false positive로 합니다. 쉽게 말해서 억울한 치아. 물론 눈도 이렇게 14개를 만들지만 방사선보다 훨씬 적죠. 그래서 일부 치과에서는 야, 방사선이 충치를 잘 찾는데 무슨 소리야? 100개씩 찾는데 108개를 찾는데 눈은 38, 35개밖에 못 찾았으니까 망한 거잖아. 야, 치료 안 하면 어떡할래? 이 10개. 그렇지만 눈으로 할 때는 항상 조건이 있죠. 6개월, 1년마다 꼭 다시 추가 검진을 통해서 다시 확인하게 되고요. 방사선은 만약에 방사선대로 치료하게 되면 치료받지 않아도 할 치아를 눈으로 검사할 때보다 무려 60개 정도를 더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물론 개수야 조금씩 차이가 나겠지만 요점은 눈으로 검사할 때보다 방사선을 검사하게 되면 선생님이 의도치 않게 더 많은 치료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호주나 조금 더 선진국 같은 경우에는 눈으로 충분히 검사를 하고 다시 있으면 방사선을 찍거나 또는 방사선 검사를 하더라도 미국처럼, 예를 들어 미국 같은 경우는 뭐 꼭 눈으로 많이 검사하진 않더라도 방사선을 찍을 때 이렇게 초기를 안 하고 이렇게 중간 정도나 또는 DJ라고요. 여기 충치가 어느 정도 여기 겉에서부터 이렇게 여기가 상아질이라고요. 상아질까지 충치가 이렇게 들어가면 하는 게 보통 미국에서 많이 벌어지고 있고요. 그래서 미국조차도 여기서 42% 정도가 그렇게 하고 있고요. 미국에서도 33% 정도는 이렇게 심해진다면, 즉 상아질을 넘어서 조금 퍼질 때 이때도 뭐죠? 잘 닦으면 좀 지켜보고 좀 이가 좀 엉망이다 하면 이렇게 또 치료를 바로 들어갈 정도로 조금 늦게 기준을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저께 어떤 패친이 전화, 선생님 여기 조그맣게 구멍 났는데 치료했어요. 선생님 말 들으니까 나중에 하라면서요. 그랬는데 예를 들어 충치가 이렇게 똑같이 있어도 위에는 어떻게 파냐면 여기만 이렇게 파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만 메우면 되니까 큰 손해가 안 나고요. 그런데 우리가 옆에 충치가 있을 경우는 치아가 옆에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옆으로 치료를 못해요. 그래서 이렇게 금니를 이렇게 기역자로 깎아야 됩니다. 보다시피.
그럼 어떻습니까? 위에만 썩었을 때는 이렇게 닦는데 기역자로 이 조그만 걸 해결하기 위해서는 기역자로 이렇게 많은 치아를 깎기 때문에 최소한 빨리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어차피 이렇게 돼도 이렇게 기역자로 많이 깎아야 되는 거기 때문에 사실은 상당히 큰 차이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윗면에 이렇게 충치가 있으면 저는 이렇게 주로 이렇게 이분의 청소가 잘 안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표면이 잘 안 보이지만 굉장히 텍스처라고 그러는데요. 텍스처가 광이 안 납니다. 그러면 여기 속에 많이 썩을 수 있기 때문에 치료를 하고요. 또 이런 것도 어때요? 벌써 보기만 해도 윗면은 이렇게 쉽게 쉽게 알 수 있어요. 어느 정도 충분히 의사라면 충분히 양심을 가지고 판결할 수 있게, 여기 cavity라고 구멍이 생겼죠. 그리고 옆에도 이렇게 어둡고요. 그럼 충분히 치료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근데 이런 경우는 제가 치료를 일부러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굉장히 텍스처가라고 그러는데 요것도 어느 대리석처럼 조금 어느 정도 유지가 됐고, 그리고 잘 닦으셔서 음식물도 없어서 이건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옆에 충치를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여기 보이시죠? 여기 보이면 금니를 깎아서 기역자라기 때문에 많이 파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아까처럼 조금 있다고 옆에 조금 있다고 이렇게 파다 보면 답이 없는 거죠. 이렇게 조금 있는데 충치가 이렇게 기역자로 많이 파면 환자가 많이 손해가 나죠. 그렇죠? 이렇게 판다든지 그러면 많이 손해가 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치료를 하는 것 자체가 부담이 된다는 거죠. 치아는 점 하나 때문에. 그래서 이건 아주 굉장히 독특한 결과 아마 구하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이거는 충치가 진행되다 멈춘 케이스와 그 다음에 이렇게 구멍이 생겼는데도 불구하고 가다가 멈춘 거죠. 사실 이분은 치료받지 않더라도 잘만 닦은다면 거의 치료가 필요 없는 두 가지 형태를 갖고 있는 드문 케이스죠. 굉장히 보기 드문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무조건 구멍이 났다고 해서 충치가 또 되는 것도 아니고 잘 닦고 관리한다면, 물론 여기 치아가 있었습니다. 치아가 있었는데 빼면서 보이게 된 거죠. 그래서 굉장히 이런 케이스는 우리 치과 선생님들이 보기 쉽지 않은 케이스입니다. 두 개가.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구멍이 났다고 해서 또 이렇게 무조건 다 썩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표면에서 이렇게 방어가 돼서 깨끗이 청소가 안 되는 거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잘 된 것도 있고요. 자, 그럼 외국은 어떡하냐? 노르웨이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입니다. 절대로 여기는 진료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심해져야 진료합니다. 아까 미국 사람들은 33%가 여기서 한다 그랬죠. 노르웨이는 거의 83%가 여기서 진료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시작을 합니다. 치료를. 그러니까 미국보다는 50%가 훨씬 늦게 치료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노르웨이도 사실 83년대는 많이 했어요. 저희처럼. 그렇지만 이제 교육을 통해서 이렇게 낮출 수 있었던 거예요. 그 다음에 스위스 같은 데서는 논문을 썼어요. 그랬더니 28%가 과잉진료를 하다. 180명의 치과 의사를 조사해서 무려 50명이 과잉진료를 했는데 그 기준점이 뭐냐? 여기 써 영어로 나중에 보시면 되고요. 충치가 상아질 전에 치료하면 단 한 개를 해도 과잉진료다. over treatment라고 하고 통계를 냈습니다. 그리고 28%의 결과가 나왔고요. 그래서 이 뉴스를 보고 제가 그때부터 열심히 논문을 찾게 된 겁니다. 근데 자, 미국 얘기를 볼까요? 미국도 미국 학회지라고 굉장히 여기에 실린다는 건 굉장히 영광입니다. 그럼 거기서는 어떻게 했냐? 미국 치과 선생님들은 보십시오.
우리보다 물론 이런 초기하는 것도 있지만 대부분이 어디에 몰려있냐, 75% 이상이 거의 이렇게 심해진 다음에 무려 33% 또 더 심해진 다음에 있겠죠. 여기까지 가면 사실 부담스럽지만 적어도 70% 80%가 굉장히 초기보다는 늦게 시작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이 문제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문헌보다 캘리포니아 치과 선생님에 대해서 조사한 겁니다. 2016년에. 그래서 문헌보다 조금 너무 earlier 치료를 한다. 먼저 치료를 한다. 그래서 이렇게 버라이어티가 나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wide variety, 즉 넓게 치료 계획이 다르다는 것은 뭐냐면 너무 일찍 치료하는 게 있다는 거예요. 결국 대한민국처럼 치료가 다르다면 여러 개를 치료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대한민국에서는 어떻게 얘기하고 있을까요? 충치가 있는 건 미리 치료하는 선생님이 있고 저처럼 지켜보는 선생님도 있다. 그러다 보면 미국도 이 정도인데 우리는 사실 이쪽에 있는 거죠. 사실. 그렇죠? 거의 아마 우리 한국은 거의 이 근처에 있겠죠. 이걸 빨리 개선해야 됩니다. 그래서 외국의 경우 이렇게 치료한다는 것을 여러분께 설명드렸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도 이렇게 뒤쪽으로 가고 있는 거죠. 우리보다는 훨씬 뒤로.